한 남자를 찾기 위해 걸어온 삼십 년 외길 인생. 도대체 내 님은 어디에 있는 걸까? 아, 도대체 나의 왕자님은 어디에 있는 거야? 아, 이 솔향 냄새. 이 멋진 신발의 주인은 도대체 어디 있는 거야? 저기요, 저기요! 이 신발 혹시 주인이세요?
어, 이거 내 거 맞는데?
맞아요? 잠시만요. 아, 아유, 아니구만. 그냥. 어, 어, 저기요. 혹시 이 신발 주인 되세요? 네? 자, 아, 뭐 여기서도 냄새가 나. 이런 진짜. 저기요. 혹시 이 신발의 주인이세요?
어, 이거 내 건데? 어디서 나셨어요?
저, 잠시만요. 이 상쾌한 솔향 냄새. 어, 왕자님! <laughs> 어디 있었어요?